예, 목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만 바르게 살 수 있는 것이 성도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만 바르게 살 수 있는 것이 성도다. 자, 이런 제목으로 오늘 묵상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유다의 첫째 아들 엘과 둘째 아들 오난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즉각적인 심판을 부르는 극단적인 죄악 가운데 살다가 죽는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이런 삶의 부정적인 이런 도미노 현상이 거꾸로 올라가다 보면 야곱의 그 이기적인 신앙으로부터 시작이 돼서 그 12명의 자녀들에게까지 바른 성경 중심적 가치 교육이 되지 않아서 결국 세대가 흘러갈수록 자꾸 이제 그렇게 심하게 무너져가고 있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딸 디나는 그 세상 구경하러 나갔다가 겁탈당했고, 시몬과 레위는 그 사회 집단 규례까지 어겨가면서 복수극을 벌여서 한 족속의 남자들 다 죽였고, 나머지 형제들은 그 사건 가운데 또 약탈을 하고, 그러니까 형제들끼리는 어떻게 했어요? 서로 시기하고 질투해서 동생을 나중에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버리고, 그 중에 유다 같은 경우는 아예 그 공동체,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 주신 그 공동체인데 그 공동체를 떠나서 아예 세속으로 들어가 섞여버리면서 그 유다에게서 그렇게 태어난 자녀들은 세속의 가치, 그 욕심과 탐욕대로 살다가 결국 하나님의 즉결 심판을 받고 죽게 된 거죠. 이 모든 일들이 이 처음에 그 야곱이 부르심을 받고도 자신의 정체성을 바르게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자기 생각대로 아바타로 만들면서 그렇게 오랜 시간을 보내면서 생긴 결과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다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이 거니 했지만 뭐 우리도 다 처음에 잘 약하고 실수하니까. 근데 그게 이제 나비 효과를 일으켜서 그 야곱의 그런 삶의 결과들이 그의 자녀들에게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결국 그의 손자들에게까지, 그러니까 세대가 갈수록 점차 점차 부르신 그 부름의 방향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휘어지고 있더라는 거죠. 우리는 이런 사실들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대에 나의 조상으로부터 받은 이 믿음의 삶을 우리가 야곱처럼 깨뜨려버리고 휘어버리는 삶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다음 세대들에게 바르고 온전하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시고 불러 세우신 그 목적을 따라 우리의 자녀들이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분명한 부르심 앞으로 그들을 초대하고 이끌고 그들에게 전달하는 전달자, 증인으로 우리 분명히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유다가 가나안으로 섞여 들어가고 그래서 낳은 자녀들이 유다로부터 바른 하나님이 주신 삶의 가치 교육을 받지 못하고 대충대충 살아가면서 가나안 문화와 닮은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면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게 됐는데, 유다는 이런 일들이 생긴 원인들을 지금 바르게 파악하고 분별하고 바른 믿음의 길로 그걸 깨닫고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며느리 다말을 의심했습니다.
이 여자가 지금 우리 집에 시집 와서 이게 다 사단이 났다. 장남도 죽고 차남까지 죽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유다는 셋째 아들, 그 남은 아들까지 잃어버릴까봐 이제 며느리 다말을 아예 친정으로 보내버렸습니다. 얘가 크면 그때 어떻게 해보자 이러면서 한마디로 그냥 핑계였죠. 그냥 그렇게 끝내버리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지금 자신으로부터 시작된 이 온전하지 못한 교육이 지금 자녀들에게 영향을 주어서 나타나는 이 문제들을 그 다른 데서 찾은 거예요. 자기에게서 찾은 게 아니라 다른 여자가 잘못 들어와서 이랬다. 이렇게 며느리 때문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지금 영적으로 어떤 지경에 있는지 그 상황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본문을 보면 이런 와중에 유다는 자기 아내까지 죽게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어떤 삶을 살았냐? 이 사람은 자기 욕정을 풀기 위해서 길거리 여자, 그러니까 창녀를 찾아서 욕정을 푸는 식으로 삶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본문에서 나오는 유다의 행동이 단지 처음으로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 아마도 이런 습관과 태도가 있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며느리 다말도 시아버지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를 알았으니까 그 시아버지가 자주 드나드는 곳으로 가서 그렇게 속이는 일을 한 거죠. 38장 13절 다말은 너의 시아버지가 양털을 깎으러 딤나로 올라간다 하는 말을 전해 듣고서 과부의 옷을 벗고 너울을 써서 얼굴을 가리고 딤나로 가는 길에 있는 에나임 어귀에 앉았다. 그것은 막내 아들 셀라가 이미 다 컸는데도 유다가 자기와 셀라를 짝지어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아들을 주지 않으니까 그러면 뭐 나 시아버지를 통해서도 자녀를 낳겠다라는 그런 식으로 이 창녀로 분장을 했다 그 말입니다. 양털을 깎는 이거는 뭐냐면요. 그 시대 유목민들에게는 정말 큰 축제예요. 가을의 추수와가 아주 큰 축제예요. 그동안 길러왔던 양들의 털을 깎는 거는 농부들이 가을에 추수를 하는 것과 같아서 그것을 내다 팔면 이제 목돈도 생기고 목축에 이제 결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목민들이 양털을 깎는다는 것은 완전히 축제일이고 그런 축제는 언제나 술이나 여자가 그냥 빠지지 않았던 겁니다. 가나안의 그 풍속이 그랬는데 유다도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말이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 창녀로 분장해서 하는 이유는 둘째치고 유다가 이런 축제일에 가나안 세속의 사람들처럼 술을 즐기고 여자를 즐기며 살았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유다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간 삶이 아니라 완전히 가나안화된, 가나안처럼 사는 그런 모습으로 살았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저도 저의 자녀들과 우리 후세대를 볼 때 그게 두려운 거예요. 뭐 세대가 바뀌니까 변해야 된다고 말을 하지만 변할 게 있고 안 변할 게 있는 거예요. 세상이 변해가면 점점 뭐 자유로 섹스하고 자유로 뭐 그렇게 막 살아도 되는 겁니까? 인간이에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가 그렇게 성적으로 자유해질 때 결국에는 가정의 소중함을 잃고 스스로의 소중함을 잃고 모든 사람의 소중함을 잃어서 그 가정이 존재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참 두려운 거죠. 그래서 다말이 이 유다가 이미 그렇게 사는 걸 알았기 때문에 시아버지 유다가 그렇게 여자들을 찾을 만한 곳에 변장을 하고 가서 있었는데 예상대로 역시나 술에 취해서 이제 여자들을 찾는 시아버지 유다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관계를 가지게 된 거죠.
물론 유다는 그 길거리 여자가 며느리인 줄 몰랐을 겁니다. 그러나 유다는 지금 어떤 상태예요? 가나안 문화에 너무 젖어 있고 지금 술에 취해 있고 자기 욕정을 풀려고 이 사람을 찾다 보니까 지금 보이질 않는 거예요. 이게 누군지를 모르는 거죠. 이런 모습이 유다의 영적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명이 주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욕이 주도하는 그런 삶을 살던, 욕심과 느낌대로 사는 가나안의 세속에 물든 그 모습 그대로 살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사람이 욕심, 욕정, 탐욕에 사로잡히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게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욕심이 활활 타오르기 시작하면 그 욕심이 완전히 불타서 자기와 그 관련된 모든 것들을 불태워서 참혹하게 만들기 전에는 정신을 못 차려요. 그 결과가 너무 참혹하죠. 그게 술이 됐든 스포츠가 됐든 오락이 됐든 마약이 됐든 도박이 됐든 그 결과는 참혹합니다. 만약 더 나아가서 유다처럼 성적인 욕심에 사로잡히면 그 결과는 더더욱 참혹하죠. 성적인 욕심에 사로잡혀 있는 동안 자기의 눈에는 그것이 사랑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자신이 행동하는 것이 부끄러운 줄 몰라요. 그래서 무슨 사랑의 흔적을 남긴다고 하면서 요즘에 이상한 영상도 막 찍고 사진 찍고 그러다가 그런 욕심과 욕정이 다 채워지고 나면 어떻게 해요? 관계 깨지고 싸우고 다투다가 이별하면서 뭐 이거를 미디어에 올린다 내린다 뭐 이래가면서 난리 난리 나죠. 나중에 그 부끄러운 사진이나 동영상이 나돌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함정에 빠진 걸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인터넷에 이게 한번 오픈돼 보십시오. 그걸 어떻게 다 지워가겠습니까? 한번 확 퍼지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완전히 불가능하죠. 흔적을 지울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어떤 욕심대로 욕정대로 행할 때는 그게 사랑인 줄 알고 다 이유를 만들어서 그럴듯한 이유를 가지고 행했는데 사실 그거는 사랑이라는 것으로 가장한 욕정이었다는 거를 나중에 깨닫게 되고 그럼 땅을 치고 통곡하는 일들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유다가 그런 거예요. 유다가 지금 욕정에 사로잡혔을 때 그는 그 여자가 자신의 며느리 다말인 줄 몰랐다는 거예요. 얼굴을 가렸다고는 하지만 그는 지금 이 여자와 한참 실갱이를 했어요. 너 얼마 줄래? 내가 얼마 줄게? 뭐 줄래? 이러면서 얘기를 했고 그리고 한밤을 꼬박 같이 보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 여자가 며느리인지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욕심은 한번 눈에 뒤집어지면 자기가 요구하는 그것밖에 안 보여요. 바른 말을 해줘도 안 들리고 자기 욕심대로 그렇게 얘기하는 것만 들려오고 자기가 욕정대로 하고자 하는 대로 풀려야 그게 잘 풀리는 줄 알고 이래서 위험한 거죠. 지금 내 삶의 모든 것이 나의 욕심과 욕정, 욕망이 주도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지금 부르시고 보내신 그 사명, 그 목적이 주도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예배를 통해 묵상을 통해 나를 되돌아보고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며 우리가 함께 그 길을 걸을 수 있어야 돼요. 바른 길을.
사명과 욕망은 그 마음의 뿌리를 보기 전에는 거의 똑같아서 잘 구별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특히 교회 안에서 열정을 가지고 사역하는 사람들을 볼 때 종교적 업적을 남기려는 그런 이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을 볼 때 저들이 추구하는 교회 건축, 뭐 대규모의 집회, 뭐 무슨 교회 운동, 심지어 선교에 이르기까지 저들이 지금 정말 사명으로 행하고 있는지 아니면 저들의 영적인 영광, 그러니까 뭔가 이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한 욕망으로 행하고 있는지 이게 구별이 잘 안 되는 거죠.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볼 때 오히려 더 열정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하는 때보다는 자기가 그냥 복받쳐서 할 때 열정이 있는 걸 봐요. 기도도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할 때는 뭐 할 것도 없고 심심하다고 그래. 그런데 자기가 간절해서 기도하면 이거는 완전히 뭐 세상에 저렇게 간절한 사람이 있나 싶을 만큼 그렇게 막 붙잡아 대는 게 사람인 거죠. 근래에 그 청소년 사역을 한다고 하는 그 유명한 청소년 그 뭐 사역 목사들이 결국 그 청소년들을 성추행하면서 집회에서와 개인의 삶에서 두 얼굴을 가지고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 막 드러나고 있잖아요. 아마도 그 시작은 정말 그 젊은 아이들 바르게 키우고 싶은 주의 영광을 위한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사실은 어느 순간 넘어가서 그 뿌리에는 결국 사명보다 욕망이 더 강했던 거고, 그래서 자신의 열심이 점점 인정을 받으니까 그 뿌리에 있던 그 욕망, 욕정의 고개를 들면서 돌보라고 주신 그 고통에 시달리는 그 아이들, 그 양을 겁탈하는 삯꾼 목자짓을 하는 거죠. 이곳 호주에서도 그런 식으로 욕망으로 사역을 하고 성도들과 성추문을 일으키는 그런 삯꾼 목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무서운 건 그런 짓을 하다가 시드니에서 하다가 걸리면 멜번으로 오고, 멜번에서 걸리면 아들레이드로 가고, 이런 식으로 옮겨다니면서 사역을 해요. 멜번에서 다른 도시로, 나중에 한국으로까지 가가지고 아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사역을 합니다. 참 심각한 일이죠. 그래서 성도들이 먼저 말씀으로 바르게 깨어있지 않으면 그런 삯꾼 목자들, 또 너무도 친절하고 영적인 사람처럼 보이고 유쾌하고 뭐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막 밀당을 얼마나 잘하는지, 목사들 얼마나 그 유머도 정말 대단하고 막 얼마나 그렇습니까? 정말 뭐 대단하다 싶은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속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한테. 욕심과 욕망이라는 건 사람의 기본 이 생존 본능이기 때문에 바르게 말씀으로 이걸 다스리고 성경의 가치로 철저하게 무장하지 않으면 지금 드러난 삯꾼 목자들만이 아니라 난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 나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쉽게 넘어지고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고 서로 경각심을 가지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서로가 이 거룩함, 구별됨을 지키는 파수꾼이 돼야지 유다처럼 가나안으로 들어가 버리고 거기서 함께 살아가면서 그 문화 속에서 갖고 있는 그대로 살아가고 이래서는 안 되는 거죠.
유다에게 그런 일이 결국 이제 벌어졌는데 약 석 달 후에 다말이 이제 임신한 흔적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다말의 임신 소식이 퍼진 거죠. 그 유다가 듣게 됐어요. 시아버지 유다가. 처음에는 다말을 임신시킨 존재가 자기라는 걸 전혀 꿈도 못 꾸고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고 그 며느리를 불태워 죽여버리라고 그랬어요. 사람은 이런 존재예요. 내가 잘못한 것이 드러나고 드러나지 않고 있을 뿐인데 자기는 의로운 척하면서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는 아주 가차없이 아주 잔인한 대가를 주고자 하는 그런 존재가 이 인간이라는 거죠. 유다는 지금 자신으로부터 시작된 문제의 원인을 모르고 막내 아들 셀라가 죽을까봐 다말을 친정으로 보내버려서 여성이 가져야 되는 그 다말의 인권을 철저히 짓밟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약자를 보호하지는 못할 망정 유다는 약자의 권리를 짓밟고 더 나아가서 이 며느리를 사형 중에 극형을 시켜라. 이렇게 이제 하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내용을 읽어보시면 알지만 점차 그 원인들이 드러나게 되고 그게 자기였다는 걸 알게 돼요. 그 유다는 어디도 고개를 들지 못하는 그런 존재가 된 거죠. 이런 걸 보면 사실상 유다 지파가 뭐 다윗의 혈통이고 뭐 메시아가 오신 지파다, 뭐 유다 지파, 유다 지파 그러는데 사실은 유다에 의해서가 아니라 며느리 다말에 의해서 이어진 거지, 유다는 지금 이 상태는 완전히 세속화됐고 욕심을 따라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이라고 그렇게 봐야 돼요. 그거를 연결해 준 게 다말이었던 거예요. 야곱의 변화된 이름 그 이스라엘의 그 배경도 알면 어때요? 사실 불순종과 고집스러운 존재를 기억하게 하는 그런 거라고 그랬죠. 할례 같은, 할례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자체가 지금 아브라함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상황들을 하나님이 아셨고 그거를 온전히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이름이기 때문에 영광의 이름이 있기 이전에 사실 부끄러운 이름이에요. 이 부끄러움을 잊지 말라고, 그리고 실수하지 말라고 주신 그런 이름인 거죠. 그랬는데 유다 같은 경우도 현재 그 영광스럽게 불리는 유다 지파에 뭐 이래가면서, 근데 사실 이렇게 연관된 역사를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어떤 거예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야곱에게 주는 것보다 더 부끄럽고 어디에다가 절대 이건 말하고 싶지 않은, 숨기고 싶은 그런 이름이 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니 어쩌니 하고 뭐 영광스러운 이스라엘이 어쩌고 유다 지파의 강한 용사님 어쩌게 하는 이런 것들은 사실 모두 그 이름을 들을 때 니네가 얼마나 잘났는지를 알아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름을 들을 때마다 할례를 기억하고 스스로 겸손하게 낮아져서 더 철저하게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그런 삶을 살아라고 주신 거라고 봐야 돼요.
이런 부끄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 이름들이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다시 영광스러운 이름으로 근데 변화될 수 있었던 거. 어찌됐든 지저분한 역사지만 그래도 그것이 하나님의 그 약속이 흘러가는 통로가 됐던 건 뭐냐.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란 뭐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 위주의 것을 깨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돌아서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거기에 반응을 하는 거고, 내가 섰던 그릇되고 죄악된 내 삶의 태도와 이 모든 것들 다 깨뜨려 버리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서 부르신 원래의 자리, 그 사명의 자리로 돌아와서 그 사명자된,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부끄러운 유다는 이런 바닥을 치고 나서 더 바닥으로 간 게 아니라 회개했어요. 그리고 정직하게 이를 바로잡아 나갑니다. 38장 26절. 유다는 그 물건들을 알아보았다. 그 아이가 나보다 옳다. 나의 아들 셀라를 그 아이와 결혼시켜야 했는데 하고 말하였다. 유다는 그 뒤로 다시는 다말을 가까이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실수하고 실패할 수도 있을 터이지만 결코 그 바닥에 비벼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계속 아, 예수님 괜찮고 하나님이 괜찮다. 와라. 우리 좀 다시 해보자 그러는데 아닙니다. 제가 부끄러운 놈입니다. 내가 죽일 놈입니다. 그러면서 괜히 자기를 자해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부르실 때 가야 되는 거예요. 내 잘못이 떳떳하다는 게 아니라 부끄러운 모습 그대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현장 속에서 핑계대고 변명하고 자꾸 의로운 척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 잘못을 그대로 여기 유다처럼 인정을 해야 그 다음 고칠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지 뉘우치고 감정적으로 괴로워서 울고불고 하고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는 그런 죄악된 길로 가지 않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사명의 자리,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자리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교회당만 왔다 갔다 하는 게, 교회당을 안 나왔다면 교회당을 나와야 되지만 교회당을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교회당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름과 약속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 거죠. 약속을 따라 행해야 되는 거죠. 유다가 당연히 그 이후에 며느리 다말을 아내처럼 대하지 않았지만 그러나 다말과 그로 인해 태어난 쌍둥이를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명으로 세워가는 기회를 또 주신 거죠. 이제 유다에게 셋째 아들 셀라와 또 다말을 통해 낳은 베레스와 세라가 있었어요. 자녀가. 근데 이 세 명의 아이들 중에 믿음의 혈통은 베레스를 통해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다말이 베레스와 세라를 낳는 그 이야기도 여러분 읽어보면 재밌어 보이는데 어떻게 뭐 손이 나왔다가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온 놈이 손이 나왔던 놈이 아니라 그 다른 애가 먼저 나온 게 베레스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뭔가 탄생 신화를 우리가 볼 때, 야, 이게 뭐 신기하다 그렇게 볼 게 아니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이 아이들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그런 어떤 동행하는 자가 되냐 이걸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말이 베레스와 세라를 낳는 이야기는 마치 리브가가 에서와 야곱을 임신했을 때, 그리고 고생스러울 때 하나님께 들었던 것처럼 무슨 굉장한 의미가 있는 탄생처럼 보였지만 이 또한 뭐예요? 에서와 야곱이 자기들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하나님께 반응하며 걸어갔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진 것 같이 이 베레스와 세라 그리고 유다의 셋째 아들 셀라의 경우도 결국 저들이 부모로부터 듣고 배운 말씀을 따라 갔느냐, 살아갔느냐, 말씀대로 그 길을 걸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달라진 거예요. 이걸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모르고 실수도 하고 또 고의로 욕심을 따라 행할 수도 있겠지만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음성, 돌아오는 음성을 들을 때 변명하거나 핑계치 말고 즉각 반응하여 회개하고 그리고 잘못된 그곳에서 다시 일어나서 원래 나를 부르셨고 나와 동행하기로 하셨던 그 길을 따라 걷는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유다처럼 내가 즐기고 원하는 거 다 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실수를 볼 때 삶에서 어쩔 수 없이 곤혹스러운 상황을 걸어가야 되는 그런 지체들을 볼 때 그 실제 원인과 이유도 모른 채 저들에게 손가락질하는 그런 삶, 화형시켜라! 저게 무슨 교인이냐! 이런 식으로 하며 살아오지 않았는가 좀 잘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의 속담들 중에 남의 눈 속에 티만 보지 말고 자기 눈 속에 대들보를 봐라. 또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 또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냐. 이런 등의 말들이 있는데 사실상 이게 교인들의 삶 속에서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내 자신도 유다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존재면서 아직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을 정죄하고 손가락질하고 유대인들처럼 마치 무슨 지옥의 불쏘시개인 것처럼 그렇게 보는 경우가 있죠. 이런 유다와 같은 행동들이 의도적이지 않고 어쩌면 한 공동체에서 더 열심히 하려고 함께하려 하는 순간에 우리가 이게 자칫 이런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왜냐? 내 자신이 약속한 길을 열심히 걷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 또는 조금 뒤늦게 따라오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면서 자신도 모르게 저들에게 이제 손가락질을 하는 거죠. 뒷말을 하게 되고 심한 말, 극단적인 말과 행동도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생기거든요. 항상 내가 유다와 같은 고개 들 수 없는 죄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저 사람의 손가락질을 할 때 이 접힌 손가락 4개는 벌써 나를 가리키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항상 내가 유다와 같은 고개 들 수 없는 죄인이다. 이걸 잊어서는 우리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라도 욕심이 한번 잡히면 지금 유다보다 더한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극악무도한 죄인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부르실 때 내가 이기적이고 정욕적인 길을 걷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돌아오라 부르실 때 내가 살아오던 삶을 고집하지 말고 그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고 죄악된 길에서 즉시 돌이켜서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만 살 수 있는 존재, 그게 성도예요. 듣기만 할 뿐만이 아니라 듣고 반응하며 더 나아가 부르신 곳으로 나아가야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냥 죄악된 자에서 멈춰서서 뉘우치고 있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원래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 사명의 자리, 하나님이 세우신 그 자리로 나아가야 돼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세우시고자 했던 그 증인의 자리로 돌아가서 이 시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런 아브라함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잊지 마십시다. 우리가 분명히 셀 속에서 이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우는 것은 그냥 교회 프로그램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고 하나님이 이것을 위해 우리를 이곳에 부르셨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가 정말 그 자리에서 이 셀 속에, 이 교회 속에 우리를 모으신 하나님의 뜻에 힘차게 하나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부르시고 내 죄악을 해결하기 원하시는데 나는 내가 아닌 남을 향해 손가락질하며 하나님께서 내가 아닌 저들을 책망하고 부르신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왔던 이기적인 삶을 회개합니다. 삶의 곳곳에서 항상 욕심에 휘둘려 살아가면서 내 욕심으로 인해 내 가정이, 내 교회가, 내 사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내가 먼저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부르신 그 자리로 나아가 지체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나의 죄와 욕심을 알게 해주실 때 핑계대고 변명하면서 그 죄악에 머물러 있는 삶이 아니라 돌이켜 회개하고 또한 주님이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에 나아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부르셨던 그 성도의 존재됨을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가는 증인된 삶, 빛된 삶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 길로 이끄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나와 동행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